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수능장 리허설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그냥 지금 여러분들은 일주일 미리 수능장에 와 있는 겁니다. 자, 시험 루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일찍 일어나서 화장실 한번 집에서 써보고 아침밥 먹고 이제 먼 곳이 배정됐을 때 차로 30분 걸리는 곳까지도 배정될 수가 있거든요. 저는 차로 30분 걸리는 곳만 4번 걸렸어요. 예, 그래서 그거에 대비해서 엄청 일찍 일어나셔야 되고요. 적어도 7시 20분까지는 학교에 도착을 해주세요. 그래서 교실 의자를 확인하고 이제 가방을 세팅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휴지 딱 들고 EBS 예상 문학 지문 그런 거 뽑아 가가지고 화장실로 뛰어갑니다. 그래서 최대한 오래 앉아 계셔 보세요. 네, 더 이상 나올 게 없을 것 같다 싶을 정도로 앉아 계세요. 네, 이제 그러면은 갑자기 25분이 지나서 놀라셨을 수 있겠지만, 네, 그 정도만큼 여유를 갖고 있으란 겁니다. 그래서 예열 타임입니다. 이제 예열 지문이 사실은 다들 뭔가 좀 기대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저도 수험생활 때 그랬어요. 뭔가 적중 가능성이 있는 지문을 예열 지문으로 파일을 첨부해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현장에서 제일 도움되는 건 기출 지문입니다. 본인이 하고 있는 사고의 흐름을 깔끔하게 뇌를 딱 뚫어주는 녀석으로 들고 가시면 되고, 올해 트렌드가 반영될 거기 때문에 올해 6구평 지문 중에서 제일 좀 어려웠거나 괜찮았던 지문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A여 지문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정답까지 고르는 그런 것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답을 너무 막 빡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A열을 그렇게 풀었는데 틀리면 그것도 좀 안타까운 거지만 이제 안 틀리기 위해서 아는 지문 들어가는 것도 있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너무 막 거기서 틀렸다고 멘탈 나갈 필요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한 지문 더 보고 싶으면 이제 EBS 지문 중에 본인이 제일 좀 나왔을 때 어려울 것 같다 싶은 거, 뭐 경제라던가 단백질이라던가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사설 마지막 회차에서 되게 괜찮은 것 같은 지문 하나 들고 갔습니다. 얘가 나오길 바라면서. 근데 사실 그런 기적은 거의 없고요. 근데 경험해 본 적이 있긴 해요. 2, 3 수능이었나? 약간 동양 철학 지문이 딱 예열 지문을 읽고 갔는데 딱 수능장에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던 그런 기억이 있긴 해요.
그리고 이제 8시 10분이 딱 되면 이제 입실 마감되고 감독관 분들이 딱 들어오십니다. 아직은 예열 지문을 읽을 수가 있긴 한데 정신이 없어요. 막 이제 뭐 귀마개 검사하고 뭐 샤프도 나눠주고 뭐 컴싸도 나눠주고 이제 뭐 그렇게 하면서 이제 거의 뭐 볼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예열 기대하지 마시고 이때부터 가능했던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안 된다고 그냥 생각하세요. 괜히 긴장감 올라갑니다. 애쓰다가. 그리고 뭐 이때 행동 강령 정리둔 뭐 기출 분석 노트라던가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스킴해가지고 머릿속에 생각해두고 시험지 기다리는 동안 약간 시뮬레이션 돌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때 마인드 세팅을 해보세요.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보세요. 시험지 딱 받았는데 갑자기 멘탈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시작할 때부터 막 독서론이 막 5분 안에 풀려야 되는데 막 7분 걸리고 하면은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상상을 계속 해보세요. 뭐 화작이 15분 잡고 들어갔는데 그것보다 더 걸렸다. 그러면 그냥 남들도 어려워할 거라고 생각을 그냥 하시고 최대 20분까지만 써볼까? 이런 생각. 대신에 한 지문을 날려야겠지? 뭐 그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문학이 엄청나게 어렵게 나와서 막 손이 덜덜 떨려요. 그러면은 그냥 지문에서 한 문제 틀려도 돼. 그러니까 한 문제 그냥 넘어가는 거 미리 마음 잡고 들어가는 거죠. 너무 어렵다 싶으면 그냥 넘어가자라는 마음을 머릿속으로 평소에 생각해도 시험장에서 잘 안 되거든요. 맞추고 싶어요. 욕심 나잖아요. 하지만 직전에 마인드 세팅 한 번 더 하고 가면 한 문제보다 한 지문 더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요거 잡고 5분 동안 고민하고 있으면 그 시간에 지문을 하나 읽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한 지문 날렸고 두 지문까지 날려버렸다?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이제 다른 과목 여파가 연쇄작용으로 탁 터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리 다른 과목 중요하니까 국어가 터지더라도 괜찮을 거다. 1컷이 뭐 80점이겠지. 그럼 두 지문 날려도 앞에 푼 거 다 맞으면 80점 1등급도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약간 긍정적으로 버텨야 됩니다. 수능장은 나오기 전까지 아무도 아무것도 몰라요. 그리고 뭐 또 시간 더 나면은 풀이 전략, 시간대 세팅. 그래서 몇 분 안에 이렇게 해서 9시까지 얼만큼 풀어야 되고 뭐 9시 반까지 이만큼 해야 이상적인 거고 막 이런 거를 시계를 보면서 한번 예상을 좀 해보세요.
그리고 뭐 요때 그 가채점표 앞에 영상에서 말했듯이 만약에 스티커 붙일 거 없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컴싸로 이렇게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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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고, 그래서 이거 한국사 과탐 1, 과탐 2 그런 식으로 가채점표 만들어 가지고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불안하시면 감독관님께 이렇게 해도 되나요? 여쭤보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국어 시험이 끝났어요. 그럼 이제 무조건 나가서 머리를 한번 환기를 시켜줘야 돼가지고 걸으세요. 그래서 화장실 가가지고 화장실 뭐 조금이라도 쓰시고 세수하시고 돌아와서 수학 이제 머리를 좀 뇌를 전환을 해야 돼요. 숫자 놀이로. 그래서 육모 꺼내가지고 뭐 1번에서 8번 정도 빠르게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3점짜리로. 또 이제 앞에 문제들이 의외로 수능이 닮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런 거 푸는 거 도움이 될 수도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수학 시험지를 결국 받겠죠. 그럼 그때 파본 검사를 할 때 뭐 최대한 전문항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빠르게 훑어보는 걸 추천드려요. 막 1에서 4번 막 빨리 풀려고 막 하시는, 눈풀 하려고 하는 분들 계신데 그래봤자 1분 차이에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이제 막 10번 딱 풀고 사람들이 11번 넘어가는 그 타이밍이 빠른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소리 신경 절대 쓰지 마세요. 일단 걔네 허수일 확률 높고요. 아니면은 그 문제 안 풀고 이거 안 풀리네 딱 보고 그냥 넘어간 애들일 수도 있어요. 그걸 다 풀고 넘어가는 경우가 당신보다 빠르다면 거의 없을 겁니다 라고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그럼 수학이 끝나죠. 그럼 수학 끝나고 생기는 현상이 있고 못 푼 문제 풀다가 종친 문제가 생각이 나요. 그럼 걔 어떻게든 아 이거 맞을까 이러고 있거든요. 그거 바보짓입니다. 이제 수학은 당신 이제 수험생활 끝나면은 볼 일도 없는데 그걸 왜 하고 있습니까? 만약에 수험생활이 <laughs> 다시 시작된다 해도 그 문제는 그때 풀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풀 필요 없습니다. 영어에 집중하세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냥 맞췄겠지 하고 그냥 산책 가세요. 그래서 화장실 가시고 그리고 수학 뭐 이왕 찍맛 한다면 저는 안 풀리는 킬러 문항의 번호를 주관식을 그냥 11 한번 찍는 거 어떨까 싶네요. 네. 뭐 딴 데에서 겹치는 숫자가 있다 하면 그거 찍지 마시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제 화장실도 가셔야 되고 식사를 하셔야겠죠. 무조건 천천히 꼭꼭 차분하게 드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수능장이 처음이신 분들은 모르실 수 있는데 N수생들이 알 거예요. 이제 수학 끝나고 나면 이제 아 그냥 모의고사 치는 느낌이다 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제 산책하시고 양치도 하시고, 저는 이때 엎드려 잡니다.
근데 이때 엎드려 자는 거는 패턴을 좀 저는 미리 맞춰놨고요. 이때 엎드려 자는 게 습관이 안 된 분들은 뭐 그냥 산책해서 정신 더 맑게 하는 것도 효과 좋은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좀 이때 엎드려 있어야 뇌가 버티더라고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그래서 숙면할 필요는 없고요. 의식을 약간 차단한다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왜냐면 저도 이제 영상만 이렇게 두 개만 찍어도 머리가 지금 띵 해가지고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집중한다는 게 이제 좀 단절이 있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잠이 안 온다면 영단어 노트 만들어 놓은 거 약간 간략하게 보거나 아니면 이제 올해 기출로 나왔던 거 그냥 지문 간단하게 보면서 이제 뇌를 영어 버전으로 좀 전환시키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시험 시작 10분 전에는 웬만하면 정신 차려야 돼요. 눈이 막 뻐끔뻐끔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세수 미리 감독관님 들어오기 전에 화장실 갔다 오면 좋고요. 저는 그래서 감독관님 들어오시면 그때부터 그냥 멍하면서 그때 의식을 좀 쉬게 했어요. 그리고 듣기 시작 전에 무조건 <laughs> 재채기랑 코풀기 다 해두세요. 이거 진짜 듣기 중에 하면 진짜 본인이 빌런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러면 섬세한 분들은 본인이 신경 쓰여가지고 집중을 못해요. 그리고 꼭 유의해 주시고, 영어가 끝나면 이제 이때 이제 꼭 그 화장실 갔을 때 영어 치트 같은 거 영상 보고 이거 찍었는데 이거 맞냐 하면서 자랑한테 물어보거든요. 근데 다른 애가 답 이건데 아 이거 틀렸다 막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막 그게 작년에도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작년에 그러니까 제가 그랬다기보단 옆에 애들이 그랬는데 그게 제 답이랑 달랐어요. 그래서 엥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맞았어요. 그래서 당신도 그럴 것이다, 만약에 다르다면. 그리고 이때 웬만하면 그 앞에 말했던 찰떡파이 같은 거, 당 보충 같은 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특히 과탐이신 분들은 그때부터 시험이 시작이잖아요. 사실 국수영 그거는 그냥 평범한 언덕길이었다면 과탐은 요렇죠, 산이. 그래서 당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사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과탐노트, 사탐노트 볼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때 볼 거 미리 정해가서 막 가방에서 꺼내지 마시고 꺼낼 거 딱 확실하게 정해서 5분에서 7분 정도 볼 수 있는 거 딱 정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사 때 저는 이제 시험 딱 5분 만에 끝내고 엎드려 잤거든요. 근데 이제 또 정신이 맑아져야겠죠. 그래서 5분 전에 화장실 가가지고 세수를 하고 오려고 하는데 이때 이제 처음 가신 분들 당황할 수 있는 게 화장실 가려고 이제 나가는 게 루틴이었는데 수능장은 달라요. 수능 도중이라서 복도 감독관이 좀 엄격하게 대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 하면서 막 이제 막 뭐 없죠? 막 약간 소지품 검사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뭐 그거는 그냥 루틴이라서 그런 거고 너무 긴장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해서 그냥 세수하고 오면 됩니다. 왜냐면 결국 애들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과탐, 사탐, 탐구 과목 이제 시작하는데, 시험지 미리 이제 봉투에서 꺼내서 하는 건 아시겠죠? 6구평 치셨으면 알겠죠? 그래서 뭐 두 번째 거는 뭐 봉투에 넣어두고, 요거 감독관님마다 약간 가이드가 다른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봉투와 같이 넣는 경우도 있고 뭐 봉투 밑에다가 까는 경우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어쨌든 뭐 1번 시험지를 꺼내서 책상에 올려두고 OMR로 덮는데, 작년에 충격적이었죠, 저는. 이때 감독관님이 이 1번 시험지를 이렇게 돼 있는 걸 반으로 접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OMR로 전체를 덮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미리 인지하고 계시고요. 자, 그다음 마킹할 때 꼭 이제 2번 칸에다가 1번 마킹하고 있고 막 그런 사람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화이트 필요한데 화이트 또 안 꺼내놓고 막 해가지고 멘탈 흔들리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발 이거 혼동 유의 미리 인지시켜 드립니다. 그 다음에 가채점표 작성 타이밍 잘 잡으세요. 교체하는 타이밍에는 쓸 수도 없고 쓸 시간도 안 됩니다. 그리고 본 시험지 위에 작게 여기다가 수험번호 써야 되거든요. 이름이랑. 그래서 그거 쓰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 탐구 시험까지 끝나게 됩니다. 제2외국어 신청하신 분들은 응시하실 분들은 응시를 하시는데, 현장에서 응시를 포기하고 싶다 하면은 그 시험장이 다 제2외국어 신청한 이과생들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냥 다 같이 우르르 나와가지고 대기하다가 뭐 서명해가지고 응시 포기 각서인가 뭔가 쓰면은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성적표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조금 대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좀 귀찮아요. 자, 그 다음 돌아갈 때 신분증 빼먹지 마세요. 제가 재수 때 정신이 없어가지고 신분증을 놔두고 와서 집에 우편으로 통해서 돌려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은 시험장에 들고 가도 됩니다. 근데 당연히 1교시 시작 전에 제출해야겠죠. 그 핸드폰에다가 스티커 이름 써가지고 제출합니다. 패드는 제가 들고 가본 적이 없긴 한데 만약에 들고 갈 계획이셨던 분들은 당연히 들고 가면 제출하셔야겠죠. 전원 꺼가지고. 그리고 그래서 웬만하면 자료를 그냥 인쇄해서 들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어폰도 제출을 해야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것도 소지하고 계시다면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냥 제 이어폰인데 제출해야 되나요? 무조건 여쭤보세요. 요런 변수 때문에 수능이 약간 안타까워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변수를 차단하세요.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제가 해드릴 말씀은 그래서 요 루틴들 이제 일주일 내내 생각하면서 계속 대비를 하세요. 시험지는 예상 밖으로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시험의 루틴은 변형이 되지 않습니다. 네, 요런 거라도 문제없이 잘 대비해서 가신다면 변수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싶네요. 이게 수능장에서의 변수 때문에 실력과 무관하게 시험을 조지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적어도 되지 말자는 의미에서 이런 영상 준비해 드렸으니까 꼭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